세계의 빙하는 기온이 상승하면서 사라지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로 사라지고 있는지를 연구하기 위해 스위스 취리히 대학교에서 주최한 세계 빙하 모니터링 서비스의 주관하에 진행된 국제연구팀은 이른바 빙하 질량 균형 상호비교 훈련을 수행했습니다. 연구 커뮤니티는 다양한 분야 및 위성 관측 방법에서 빙하 질량 변화를 수집, 균질화, 결합 및 분석했지요. 그런 다음 연구팀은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 세계 모든 빙하 지역의 빙하 질량 변화에 대한 연간 시계열로 다양한 방법의 결과를 비교하고 결합했습니다. 연구진은 서른다섯 개 연구팀으로 구성된 약 사백오십 명의 데이터 기여자로부터 지역 빙하 질량 변화에 대한 이백삼십삼 개의 추정치를 수집했습니다. 그리고 공동연구팀은 이 결과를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에 과학저널인 네이처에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 세계 빙하 질량 변화에 대한 커뮤니티 추정치라는 제목으로 게재했습니다. 국제공동연구팀에 의하면 이천 년 현재 그린란드와 남극 대륙의 빙상을 제외한 빙하의 면적은 칠십만 오천이백이십일 제곱킬로미터이며 전 세계적으로 약 천이백십칠억 이천팔백만 톤의 얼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림처럼 이천 년 이후로 빙하는 전체 얼음 덩어리의 약 오 퍼센트를 잃었으며 남극과 아남극섬의 이 퍼센트에서 중부 유럽의 삼십구 퍼센트에 이르기까지 지역적으로 빙하가 사라졌는데요. 평균적으로 빙하는 매년 이천칠백삼십억 톤 얼음을 잃고 있습니다. 이 연간 손실은 상반기 이천 년에서 이천십일 년과 후반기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이에 삼십육 퍼센트 증가했고요. 현재는 빙하로 인한 총 얼음 손실은 그린란드 빙상으로 인한 얼음 손실보다 약 십팔 퍼센트 더 크며 남극 빙상보다 두 배 이상 많습니다. 연구팀이 가장 많이 사용한 자료가 위성 자료인데요. 한 대의 위성이 광학 레이더, 레이저 및 중력 측정을 사용하여 전 세계의 빙하를 모니터링하고 있지요. 연구에 사용된 위성은 그림의 위에 있는 크리오셋, 그 다음에 있는 테라, 중간에 아이스셋, 가장 아래에 있는 쌍둥이 그레이스 우주선 등이 있습니다. 이 위성들이 아이슬란드 바트나요쿨 만년설의 고도 변화를 측정하는 모습입니다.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 세계 빙하 질량 손실은 총 육조 오천사백이십억 톤에 달합니다. 이 손실은 연간 이천칠백삼십억 톤 또는 연간 영 점 칠십오 밀리미터의 비율로 전 세계 해수면 상승에 십팔 밀리미터의 기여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 빙하는 현재 해양의 온난화와 그린란드 빙상, 육지물 저장량의 변화, 남극 빙상에 이어 전 세계 해수면 상승의 두 번째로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빙하가 녹으면 지역 담수 자원이 손실됩니다. 취리히 대학의 젠프 교수는 이런 관점에서 보면 매 일 년 동안 이천칠백삼십억 톤의 얼음이 사라진다는 것은 전 세계 인구가 삼십 년 동안 소비하는 양과 같으며 이는 일 인당 하루 삼 리터의 물이 사라진다는 것을 뜻한다 라고 말합니다. 현재 빙하의 경우 중앙아시아와 중앙안데스 산맥의 지역사회에 필수적인 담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해수면 상승의 경우 북극의 그린란드나 남극 대륙의 빙하의 녹음이 큰 영향을 주고 있지요. 현재는 해수면 상승에 대한 빙하 기여도의 거의 사분의 일은 알래스카의 빙하가 녹으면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는 이천이십오 년 국제빙하보존의 해와 유엔이 선언한 빙권과학행동 십 년 즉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사 년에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는데요. 이번에 공동연구팀은 향후 연구를 위한 새로운 관측 기준을 제공하여 담수자원과 해수면 상승에 대한 예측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쥐리히 대학의 빙하학자인 사무엘 누스바우머 박사는 우리의 관측과 최근의 모델링 연구는 빙하 질량 감소가 금세기 말까지 계속되고 가속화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이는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가 온실가스 배출 및 관련 온난화를 줄이기 위한 시급하고 구체적인 조치를 촉구하는 것을 뒷받침하며 이를 통해 빙하 폐기물이 지역 지질 위험, 지역 담수 가용성 및 전 세계의 수면 상승에 미치는 영향을 제한해야 한다 라고 주장합니다.